차량 보관, 주차 스트레스 전혀 없는 전세대 백 퍼센트 수용이 가능한 아파트형 지하주차장에 십일 미터가 넘는 삼 층의 단독세대 단독 테라스입니다. 거기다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오 미터 사이즈의 대형 메인 침실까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하우엘의 헨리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오늘 집은 소개해드릴 게 정말 많은 현장입니다. 주차 스트레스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는 전세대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한 아파트형 지하주차장을 보유하고 있고요. 일억대 투룸부터 이억대 테라스 쓰리룸, 삼억 초반의 왕테라스의 단독세대까지 다양한 타입과 다양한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초, 중, 고등학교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현재 조성 중인 수변공원이나 토담공원, 체육공원까지 도보권에 있어서 산책을 하실 때도 좋고 검단 사거리역이 도보 십 분 거리로 이미 잘 갖추어진 인프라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들까지 건축 중에 있어 추후에 인프라 개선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현장인데요. 뿐만 아니라 막 지어진 신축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적은 실입주금으로 분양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장점입니다. 다양한 타입과 매력을 가진 오늘의 집, 저는 오늘은 왕테라스의 단독세대 전실 입구부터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네, 전실은 사이즈감 쾌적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과 단차 시공되어 있고 타일 마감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실 입구부터 화이트 톤으로 깨끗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신발장은 양옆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키 큰 장 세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미드웨이 공간이 있는 하프장 총 여섯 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 넉넉하게 가능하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입구 조명도 센서 조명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실에서 들어오시면 좌우측으로 길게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 자리하고 있습니다. 십 미터가 넘는 긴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한 공간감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입구 좌측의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은 양 아트월 간의 폭이 삼 점 팔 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길이가 자그마치 사 점 삼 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는 거실과 각방 모두 화이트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메인 창은 영림 제품으로 이중창 이중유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부터 천장까지 개방감 좋게 놔져 있어서 집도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고요. 천장의 조명은 매립등과 간접 조명 사용해서 밝고 심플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대형 평수에 걸맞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티비월은 대리석 느낌 나는 인테리어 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삼 점 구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십오 인치 이상 대형 티비를 설치하셔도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추가로 장식장이나 수납장까지도 충분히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은편의 소파 자리는 화이트톤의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길이가 사 점 삼오 미터나 나오고 있습니다. 큰 소파를 놓으셔도 무리가 없고요. 카우치 소파나 추가의 안마 의자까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벽면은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양쪽 아트 월 모두 티비 단자, 인터넷 단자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소파, 티비 설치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벽면 활용하셔서 빔 프로젝트 같은 걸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실 입구 앞쪽에 티비월 뒤편으로는 메인 침실 자리하고 있고요. 이 전실 입구 앞쪽 공간에도 폭이 이 점 칠 미터 이상 나오기 때문에 추가의 장식장이나 수납장 놓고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메인 침실은요, 삼 미터에 사 점 칠 미터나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큰 메인 침실은 찾아보기가 힘든데요. 대형 침대를 놓으시고도 추가로 가구들을 여유있게 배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의 남동향의 환기창 큰 사이즈로 준비를 해두었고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취침 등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예쁜 인테리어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방 사이즈가 이렇게나 큼에도 불구하고 안쪽에는 추가로 넓은 드레스룸과 부부의 욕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치형 문을 통해서 공간을 분리시켜 놓았고요. 메인 침실 사이즈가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이 드레스룸도 쾌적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공간도 여유롭고 총 네 칸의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즌 옷들 보관하시는데 편리하고요. 부부 옷까지 많으시다면 넓은 방에 추가의 옷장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한쪽 편에 부부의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작지 않게 나와 있습니다. 성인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한쪽 편에 사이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허리 높이의 긴 선반 가지고 있고요. 위쪽에 대형 거울형 수납장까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욕실용품 넉넉하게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부의 욕실이었습니다. 안방 나오셔서 거실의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과 넓은 사이즈의 주방 두 개의 서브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메인 욕실은요, 사이즈감 넓게 잘 뽑아놨습니다. 샤워 공간 충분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동일한 구성으로 사이드 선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위쪽으로 허리 높이의 선반과 대형 거울 수납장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메인 욕실의 맞은편에 첫 번째 서브룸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 방은 이 점 팔 미터에 이 육 미터로서 오늘의 집에서 가장 작은 방입니다. 환기창이 다용도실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녀분들 많지 않으시다면 가족 모두가 사용하실 수 있는 멀티룸 공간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방을 나오시면 안쪽으로 넓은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앞쪽에 식탁 자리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사 인용 식탁 놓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예쁜 식탁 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넓은 주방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하부 수납장 잘 채워놨습니다. 하단부에 전자레인지 자리 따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위쪽 상판에 조리대 공간도 꽤나 여유있게 뽑아놨습니다. 가장 앞쪽으로 하이브리드 가스 쿡탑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벽면은 타일 마감이 되어 있어서 오염이나 얼룩, 이물질 제거하실 때 편리하시고요. 벽면에 세 군데로 전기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쪽으로 주방 가전 배치하시는데 용이하고요. 대형 직사각 싱크볼 좌우측으로도 조리대 공간 넉넉합니다. 거위목 수전에 거실과 맞통풍 구조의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잘 확보가 되어 있고 상단에 상부 수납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선에 맞춰서 주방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큰 사이즈의 샤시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소음 차단이나 냉난방에도 우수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다용도실도 공간감 좋게 뽑혀 있습니다. 바닥에 타일 시공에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어서 주방 안쪽으로 물튈 걱정도 없고요. 벽면에는 탄성 코팅 처리 잘 되어 있고 환기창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습기나 결로 곰팡이 걱정도 없습니다. 현재는 분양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어서 이쪽에 냉장고 위치해 있는데요. 수전과 전기 콘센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워시타워 놓고 사용하시면 문 열고 닫으실 때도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상단에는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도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추가로 주방에 잔짐 등을 보관하실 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까지 소개를 마쳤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집 가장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두 번째 서브룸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 두 번째 서브룸은 삼 미터에 삼 미터 사이즈 정사각형의 방입니다. 주방 안쪽에 위치하고 있지만 양창 구조로 냄새나 환기 걱정 없으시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서브룸이지만 사이즈 잘 나와 있어서 가구 삼 종도 충분히 수용이 가능한데요. 그런데 이 방에는 특별한 공간이 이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를 통해서 우리 집만의 단독 테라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 테라스는 전체 길이가 십일 미터가 넘고요.
폭도 삼 점 오 미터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야외 공간인데요. 이 테라스의 장점은 우리 집만 사용하실 수 있는 단독 테라스고요. 수전과 전기 콘센트가 두 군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활용하시기에 더욱더 좋습니다. 그리고 테라스의 절반은 데크를 깔아드리니까 한쪽은 바베큐 파티 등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반대편에는 간이 창고 등을 설치하셔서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삼 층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층 테라스라든가 탑층에 세대간 간섭이 있는 테라스와는 달리 위아래 양옆에 어디에서도 간섭받지 않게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유니크한 테라스 공간입니다. 거기다 이 테라스 공간은 특별한 점이 이렇게 외부 출입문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셔서 집안 내부에 둘 수 없는 다양한 물품들을 바로 보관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의 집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집은 다양한 매력을 갖추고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아파트 형식의 지하주차장에 집안 내외부에서 모두 활용이 가능한 십일 미터가 넘는 대형 야외 테라스와 압도적인 사이즈의 메인 침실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방을 원하셨던 분들 혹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야외 공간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의 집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 층의 단독 세대의 단독 테라스라는 유니크한 매물인 만큼 오늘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